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는 제가 한 1년 정도 사용한 선풍기거든요. 이 선풍기인데 이게 지금 1단 놓은 거예요. 보다시피 1단 놓으면은 소리가 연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차 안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선풍기더라고. 작년에 제가 이거 교보문고에서 구매했거든요. 3만원 정도 주고. 올해도 보니까 이게 가격은 별 차이 안 나고, 올해는 또 이거 2세대가 나와서 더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. 타임 기능도 있고, 요 앞에 LED 불로 해서 배터리가 어느 정도 남았는지 그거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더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. 이거는 작년에 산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능이 없거든요. 작년에 제가 이거 살 때 지금 보시다시피 소리는 조용해요. 근데 2단 놓으면은 3단, 4단 끄고 다시 1단. 1단 정도 놓으면은 저는 1단 놓고 잘 썼거든요. 또 이게 서큘레이터식이라 그래서 앞에다 놓으면은 이게 쫙 제가 누워 있을 때 바람이 오게 이게 여기까지 잘 오거든요. 예, 이 정도 소리예요. 소리가 생각외로 크지 않거든요. 바람도 시원하고 1년 썼는데 무선이고, 또 작년에 제가 이거 살 때 한 10시간 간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진짜 막 8시간, 10시간 가더라고요. 한번 충전하면은 한 며칠씩 써요. 보통 하루에 한 2시간은 3시간 정도 이거 틀어놓거든요. 그러면 거의 막 10시간은 확실히 가더라고. 예, 성능도 괜찮고 1년 썼는데 저는 아주 그냥 높이 평가하는 <laughs> 선풍기입니다. 선풍기들이 많이 있지만은 <laughs> 소리도 조용하고. 그러면 이제 이 차 안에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이렇게 이제 누워서 이러고 있으면은 저게 제 머리 있는 데까지 바람이 다 오거든요. 그래서 1단만 놔도 여기까지거든요. 여기가 끝이니까 엄청 시원하더라고요.
선풍기는 오난 코리아에서 만든 선풍기인데 제가 작년에 구매했어요. 이 제품인데 저는 이제 시크블랙이라고 여기 보면은 시크블랙 요거 상품 2에 보면 요거를 제가 작년에 아마 제가 한 3만원 주고 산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한 1년 써보니까 생각외로 괜찮더라고요. 루메나 무선 선풍기. 일단은 그 당시에 작년에는 한 10시간 간다 그랬거든요. 근데 써보니까 진짜 10시간 가더라고. 한번 충전하면 한 4시간 정도 충전하거든. 근데 작년 거는 이거 루메나 1세대, 작년 건 1세대라고 그러고 올해 새로 나온 거 2세대라고 하더라고요. 2세대는 그 이제 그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냐를 이렇게 표시하는 그게 포함이 됐대요. 그래서 작년에 산 제 거는 몰라. 그러니까는 이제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몰라요. 그래서 이제 안 돌아갈 때까지 틀고 안 돌아가면 이제 다시 충전하고 이랬거든요. 그게 하나의 단점이더라고. 보통 이제 게이지 같은 게 있어서 뭐 80% 남았다, 20% 남았다 이러면 이제 알면은 이제 바로 이제 충전할 수 있잖아요. 근데 1세대는 그런 게 없더라고. 근데 2세대는 올해 나온 거는 이제 그거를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를 알 수 있다. 이거거든요. N9 팬 스탠드. 저는 1이고 이건 2네. 서큘레이터형 선풍기. 예. 자, 우선 제가 한 1년 써보니까, 예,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 이제 이거를 만약에 이제 구매하시면은 이제 이건 1세대니까 이제 2세대 구매하시겠죠. 2세대가 아무래도 뭐 20시간 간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배터리 용량 4000은 같은데 뭔가 이제 더 절약할 수 있는 뭐 최신 회로 같은 거를 첨가했는지 몰라도 이게 교체했는지 몰라도 20시간 간다 그러고 저기 지금 그 네이버 거기 오난 코리아 그 이거 루메나 이 선풍기가 24시간 간다고 써 있잖아요. 근데 그건 내가 이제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이거 1세대를 제가 건 한 1년 써보니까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. 이게 한번 충전하면은 여기 보면은 딱 여기 2018년 5월 달에 나온 거거든요. 2018년 5월 달에. 그래서 제가 이걸 6월 달에 이걸 작년 6월 달에 구매해 가지고 한여름 이거 가지고 이거 잘 지냈어요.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또 벌써 한 두 달 전서부터 이제 틀기 시작했는데, 예. 뭐 1단 놓으면은 뭐 충분해요. 2단 놓으면은 뭐 바람이 더 세지. 근데 소리도 2단까지는 별 그렇게 큰 지장은 없거든요. 3단 놓으면 이제 소리가 좀 커. 4단 더 크고.
그래서 저는 그냥 앞에다가 아까 보셨지만은 그 앞에다 그렇게 딱 놓고 저기 뭐야 차 안에 있으면은 이제 저 열대 때도 지하 주차장 같은 데서는 저기 뭐야 창문을 다 닫아 놓고 있으니까 견딜만 하더라고요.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실외 주차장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도 뭐 거의 한 30도 올라가겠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뭐 아직 12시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 차에서 쉬는데 뭐 아무 지장 없어요. 이 선풍기 틀어놓고 여기 이제 실외 주차장이니까 이제 창문을 좀 열어놨지. 이제 이렇게 창문을 이렇게 좀 열어놨거든요. 그래서 저 이렇게 좀 열어놓고 창문을 이렇게 좀 열어놨어요. 앞에도 좀 열어놓고. 그리고 이제 지금 저기 뭐야 장마철이라서 장마철이라서 저기 뭐야 지금 구름이 있으니까 그래서 실외 주차장에서 지금 촬영하고 쉬고 있는데, 자전 뭐 이 선풍기 1인용 선풍기로서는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이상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한 1년 써보니까 뭐 괜찮더라고요. 제가 잘 썼으니까. 네, 이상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